삼성전자비스포크 김치냉장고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이 319L 비스포크 AI 키친핏 1도어 김치 플러스는 단순한 냉장고를 넘어 여러분의 주방을 스타일리시하게 변신시켜줄 아이템입니다.
Artlist.io.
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여러분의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AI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김치의 최적의 저장 조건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며 신선한 식재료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공간 효율성이 뛰어나 작고 아담한 주방에도 알맞게 설치할 수 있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. 이 김치냉장고는 여러분의 요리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